십이 절까지 여덟 절 말씀이죠. 같이 천천히 보도록 합니다. 함께 하도록 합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어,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어, 저와 여러분의 일생에 걸친 또 어, 이번 수련회에 걸친 전도 계획을 한번 세워보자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어, 전도 대상자가 멀리 있었어요? 가까이 있었어요? 대단히 가까이 있죠. 그렇죠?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있었어요. 요한과 예수님의 이제 시간표가 갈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가는 걸 보고 요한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스도 곧 메시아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두 제자가 누구를 버리고 요한을 두고 떠나서 누구한테 가야 되죠? 예수님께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을 따랐어요. 자, 따라가서 묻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내가 어디에 있다. 그래서 같이 따라갑니다. 그 장소로 갔겠죠? 가서 같이 있는데 어, 삼십구 절 말미에 보니까 열 시쯤 되었더라 그랬죠? 오후 네 시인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시간표는 아침 여섯 시가 영 시예요. 그렇죠? 그러고 열 시니까 오후 네 시가 맞죠? 오후 네 시가 됐어요. 어, 그쯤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 형제 안드레인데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합니다. 자기 형제를 찾아갔죠. 예수님과 같이 있다 형제를 찾아갔어요. 그러고 가서 누구한테 말했어요? 시몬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메시아를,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자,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지 알죠? 메시아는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를 그대로 읽은 건 메시아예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헬라어로 옮긴 게 그리스도입니다. 둘 다 기름 부음 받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메시아 그리스도는 뭘 뜻하느냐? 삼중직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있어요. 어, 왕의 직분을 가지고 있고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고 선지자의 직분을 가지고 있어요. 이 세 가지 직분을 가진 분을 이제 하나를 일으켜서 메시아 또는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말하고 데리고 누구한테 왔어요? 예수께 왔어요. 근데 예수께 와서 예수께서 오니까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어, 설명을 다 안 했는데 다 알고 계세요. 무슨 말입니까? 안드레를 부를 때 이미 누구도 택하신 거예요? 네, 아, 시몬도 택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을 부를 때 여러분의 형제 자매도 또한 뭐 했다라는 거죠? 택하셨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 증인 있잖아요. 자, 우리 소연이가 어, 피구를 열심히 같이 하다가 교회를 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진이도 왔어요. 엄마도 왔어요. 아빠도 왔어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또 주변에서 나를 부르셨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을 부르지 않았겠느냐, 특별히 내 가족을 부르지 않았겠느냐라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런 계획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어, 특별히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있을 거냐면요, 아, 우리 엄마 아빠 안 됨이라는 이제 확실한 믿음이 있을 거예요. 그 믿음은 여러분의 생각이에요. 자, 우리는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렇죠? 왜요? 평소에 엄마 아빠가 하던 그런 많은 행동들이 있고 내 형제 자매가 하던 많은 행동들이 있죠. 그게 어, 세 왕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 죽게 됐었을 때 느꼈던 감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일을 뭐라고 그랬어요? 이 불가능을 세상에서는 불가능했는데 하나님께 오는 게 그게 뭐가 돼버리죠? 작은 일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걸 놓고 이제 기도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일이 작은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 같은 경우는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어, 물론 집에서는 제가 이제 두 번째 돌아오긴 했습니다. 자녀들 중에서는 두 번째 돌아오기로 했습니다만은 제가 돌아올 때 작은 형도 같이 돌아왔어요. 물론 제가 작은 형을 끌고 왔어요. 형 더운데 교회나 가자. <laughs> 구십사 년 그 열대야 여름 때. 예. 그래서 형도 같이 갔죠. 그런 다음에 이제 계속 기도하는 중에 작은 누나 서울에 있을 때 가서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거의 뭐 한동안은 긴 기간 아니었지만은요, 일요일 날 다 마치면은 애들 데리고 사모랑 같이 누나 집에 놀러를 갔어요. 누나가 가면 이제 잘해주거든요. 애들도 좋고 그러니까. 그럼 간 목적이 뭐예요? 누나와 조카들한테 복음 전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작은 누나는 교회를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녀요. 믿음이 아직 옅은 믿음이고 열심히 있는 믿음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이번 장례식 때도 모든 것을 하잔 대로 다 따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조용히 나한테 물어요. 태영아, 왜 집에는 안 들리는 거야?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이게 노제야 누나야. 우리가 우상을 버리고 엄마가 우상을 그렇게 싫어하고 그렇게 힘들어했는데 우리가 또 그걸 해야겠어? 그것이 뭐 하나님께 엄마한테 효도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 어, 그러면 형님한테 얘기해야지. 아니, 안 해도 괜찮아. <laughs> 기다려봐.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어, 그러고 그냥 이제 지나간 거거든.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이제 큰 눈 하나 남았어요. 이번 형님이 그래 다 해줬으니까. 그럼 납골당 비용이 거의 한 팔백 정도 들었거든요. 그 비용을 누가 냈겠어요? 우리가 나눠서 냈을까요?
주장한 사람이 내야 되겠죠. 그렇죠? 안 냈어요. 누가 냈어요? 형님이 냈어요. 장례 비용요? 아, 저는 일체 다 형님이 다 냈어요. <laughs> 너희는 걱정하지 마. 내가 할 테니까. 어, 그래도 오빠 수고해서 고마워라고 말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예. 그게 뭐냐면은요, 하나님을 떠나면 그렇게 돼요. 언제나 나는 의롭고 나는 잘하고 저것들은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은요, 그러니까 가정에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면은 그 많은 양보와 희생을 치러도 고맙다는 소리가 나와요, 안 나와요? 그렇게 된다니까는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뭘 시작하자고요? 이제부터는 기도를 시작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납골당 그게요, 웃기더만요. 일 층은 오백, 일 단에, 이 단에는 칠백, 삼 단은 팔백, 사 단, 오 단, 육 단은 구백, 칠 단까지는. 그리고 그 다음 다시 칠백 이래요. 왜? 보기 힘들다 이거예요. 아, 그러면 그 비용을 내가 주장했으면 내가 내야 되는 거 아닌가? 당연하지. 안 그러면 일부러도 감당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게 해놓고도 아예 뭐 입을 딱 셌어요. 와, 나 그걸 보면서 참나. 물론 정산할지는 모르겠지만 형님이 마다하시겠지만 장례 비용 한 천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천만 원이면은. 예, 근데 거기서 좀 빠질 거예요. 우리는 워낙 술을 안 먹었기 때문에. 예, 여러분 와서 봤겠지만은 그 다음 날까지 술 먹는 사람은 크게 일부였어요. 전문객들 한 일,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감사하죠. 아니까 어떤 집인지를 아니까 와서들 그냥 식사하시고 좀 이따 가시고 이렇게 이제 그랬는데요. 여기까지 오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렸느냐? 몇십 년 걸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뭐 하기 바랍니까? 여러분의 부모 형제를 위해서, 형제 자매를 위해서 이제는 기도 시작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그런 다음에 내 주변에 누구들요? 내 친구들. 자, 여러분들 한번 반드시 한번 해보세요. 육신적으로 정말 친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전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되는가. 진짜예요. 해보면 알아요. 그러면은요, 아, 이 친구가 친구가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그건 제가 증인이에요. 그건 제가 증인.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오늘 주제는 어, 우리가 하나님의 배에 우리가 전도 계획을 세웠고 또 전도자로 부름을 받았다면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안드레는 자기 형제 베드로를 전도했어요. 그와 같이 우리 주변에 아주 가까운 곳에 하나님이 예비한 나를 부르셨다면 내 형제자매도 부르셨을 것이라는 걸 기억을 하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 계획을 세우고 함께 기도를 시작하시고 또 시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들의 천로역정, 나의 천로역정을 이제 금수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도자로 서기를 원하고 이번 겨울 수련회가 생명의 잔치, 하나님 원하시는 생명의 잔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내 부모 형제 자매를 하나님 앞에 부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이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가정이 우리 가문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며 내 주변의 친구들에게 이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이 함께 이 천로역정에 동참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구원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